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야옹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게 어반님으로 올라가게 될지 어반놈으로 올라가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주제는 근데 일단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주제. <laughs> 어, 제가 그 일본 여초를 많이 가잖아요, 요새. 근데 일본 여초는 또 한국 여초랑 또 다른 느낌이 있거든. 그래서 오늘의 인기 주제를 봤는데 오늘은 뭐 이제 thread라고 해가지고 그날 그날 이제 인기 있는 게 이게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쭉 뜨거든요. thread가 한 몇백 개가 된단 말이야. 근데 그 중에 사 위에 랭크된 게 그거야. 미국에서는 서른이 지난 아지매는 초고수입이 아니면 인기가 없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라고 했는데 이런 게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어, 한국이었으면 난리 날 법한 <laughs> 그런 느낌들 있죠. 근데 이런 게 일본에선 되게 쉽게 올라오거든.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thread라 가지고 일단은 나는 뭐 이런 연구 결과를 나도 처음 보니까 어떻게 나왔나 궁금해서 클릭해서 봤죠. 그래서 어, 이게 미국에서 조사를 한 건데 나도 참 이게 정확하게 번역을 해주고 싶은데 일본말이 좀 정확하게 번역하기 좀 쉽지가 않습니다. 한자들이 너무 많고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래도 뭐 대충 문맥으로 보면 실험을 하나를 했는데 실제 온라인에서 연인을 찾는 사람들이 모였고 가상 프로필을 가진 이성을 보고 평가하도록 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옛날에 그 어플 중에서 아만다라는 어플이 있었잖아. 아무나 만나지 않는다라는 어플이 있었거든. 그래서 거기서 보면 이제 평가를 해갖고 합격 점수 딱 넘어가면 그때 들어갈 수 있잖아. 아만다 구조가 그렇잖아. 그래서 나도 한번 옛날에 넣어본 적 있거든. 그때 몇 점 나왔더라? 이 점 이 나와서 광탈했는데. <laughs> 약간 그런 데서 프로필을 올리는데 문제는 사진은 똑같아. 사진은 똑같은데 나이와 수입을 각각 다르게 한 거예요. 사진이랑 왁구는 똑같지만 나이와 수입을 각각 다르게 해가지고 요거를 이제 평가를 받는 건데 참가자들이 정직하게 대답하도록 이제 보상을 제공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신뢰도는 제법 높다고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 결국에는 평가를 하게 된 결과 남녀 모두 고소득 상대에게 매력을 느낀다는 게 나타났어. 남자도 돈 많은 여자, 여자도 그리고 돈 많은 남자. 그래서 요거는 약간 한국이랑 다르죠. 그죠? 한국 같은 경우는 사실 나는 좀 그렇거든. 여자가 돈을 너무 많이 벌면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있단 말이야. 근데 그거는 따지고 보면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이런 비슷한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고 내 친구들 봐도 내 주변 사람들 봐도 여자가 돈을 많이 벌잖아, 남자보다. 남자가 힘을 못 써. <laughs> 약간, 약간 그런 게 있거든. 그래서 한국에서는 오히려 좀 그런 걸 부담스러워하는데 이게 미국에서 하다 보니까 남녀 모두 고소득 상대에게 매력을 느낀다고 나타나는데 근데 연령에 대해서는 남녀 간의 대조적인 결과가 나왔다는 거야. 그래서 남성 같은 경우는 나이가 들수록 높은 평가를 받는 경향이 나왔지만 여자 같은 경우는 무조건 어릴수록 이제 나이가 많을수록 낮은 평가를 받았죠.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당연한 얘기잖아, 그지? 그리고 삼십 세를 넘은 시점에서 아지매들은 <laughs> 나이 한 살당 연봉 칠천 달러씩 높아야지 어느 정도 그 점소한 매력을 유지한다는 그런 결과가 나타났거든. 그러니까 칠천 달러면 지금 얼마야? 환율 감안하면 한 한 살당 한 팔백만 원? <laughs> 팔백만 원? 팔백오십만 원? 그 정도 연봉이 높아야 되는 <coughs> 그런 결과가 나왔는데, 뭐 여기에 대한 일본 여자들의 반응은 그렇지. 아, 뭐 생물적인 본능이지. 젊음을 요구하는 건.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왔고, 그리고 옛날에 읽은 기사지만 프랑스에서도 그렇다. 프랑스는 여자가 젊지 않아도 인-, 인기가 있다고 하지만 그거는 고수입 여성에 한해서의 이야기라고 써 있다라는 게 있고, 그리고 세 번째 댓글이 이거여서 잘 생각해보면 섹스앤더시티에서도 전원 고수입이었던 것, 네 명의 캐릭터 때문이라 생각했지만 다들 남자가 없어도 경제적으로 자립이 충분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런 뭔가 비장감이 없었던 그런 느낌이죠. 오히려 그런 섹스앤더시티에 나왔던 여자들이 프리터 직업이라고 생각을 하면 세련되지 않겠다라는 이런 얘기가 있었고, 그 뒤로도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거든. 뭐 일본 내에서도 스스로 벌 수 있다면 결혼하지 않아도 되겠지라는 이런 의견들도 있고, 이거는 한국 여초에서도 그렇잖아. 여자들이 돈 많이 벌면 결혼할 필요 없죠 막 이러면서 돈 많이 벌면 결혼 안 하죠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안 그렇다니까. <laughs> 안 그래. 안 그래요 그게. 그래서 항상 얘기하지만 여자는 선택의 문제고 남자는 증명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마흔 살쯤 언저리 됐을 때 이렇게 뭔가 노총각, 노처녀에 대한 그런 인식이 조금 다른 게 있습니다. 증명을 하지 못한 수컷과 고르지 못한 암컷 간의 괴리는 분명히 있거든. 그래서 뭐 이런 얘기들도 있었고, 나는 근데 이게 볼 때마다 놀라운 게 뭐냐면 이런 얘기가 있어. 또 서른이 지나면 주가 급하강으로 마흔이 되면 상폐라는 <laughs> 아니 일본 여초는 더, 더, 더 희한하다니까 진짜 보면. 그래서 이런 얘기가 막 올라오는데 여기 막 좋아요 막 달린 거 봐봐. 그런 것들 보고. 그리고 반대로 남성은 나이가 올라갈 정도로 높은 평가를 받는데 왜 그러냐. 나도 사십 대 남성보다 삼십 세가 좋다라고 얘기하는데, 나도 이게 정확한 데이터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똑같이 나오진 않았을 것 같아. 예를 들면 사십 대의 연봉 일억인 남자랑 삼십 대의 연봉 일억인 남자를 놓고 봤을 때 삼십 대가 당연히 더 끌리지 않을까 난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 근데 이게 똑같은 값으로 설정된 건 아닌 것 같더라고. 약간 다르게 했잖아. 그런 식으로 한 결과 남자는 나이하고는 그렇게 큰 결과가 안 나온 것 같고, 여자는 무조건 어릴수록 아니면 나이가 많으면 고소득으로 이렇게 간 것 같다. 뭐 제 생각엔 그렇게 보여지고, 뭐 결국에는 여성의 젊음과 높은 소득은 같은 가치다. 뭐 이런 이야기의 류가 주를 이뤘는데, 근데 그 아까 섹스앤더시티 이야기가 나왔잖아. 그래서 요거 아마 지금 내 유튜브 보는 젊은 사람들은 잘 모를 건데 이게 미드 중에서는 어떻게 보면 한 획을 그었던 미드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뉴욕에 살고 있는 그런 뉴욕 라이프를 만끽하는 여자 네 명의 이야기야. 적당히 문란하고 이런 여성들의 이야기인데 나는 그걸 좀 되게 재밌게 봤거든. 그래서 지금 내 나이 때 사람들은 한, 한 번씩은 보지 않았을까. 그래서 주인공이 캐리 브래드쇼라는 이름으로 나왔던 걸로 기억하고, 근데 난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이게 사만다라는 여자가 있어서, 사만다, 아만다가 아니고 사만다인데, 이 사만다와 이, 이 뒷이야기가 보면 이십 년 뒤에 밝혀지는 이 캐릭터 간의 뒷이야기 보면 되게 왕따도 당하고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근데 극 중에서 사만다가 되게 매력이 있었던 게 사만다는 되게 당당한 문란함을 가진 여자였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거기에 나왔던 여자들 보면 뭐 저널리스트, 주인공 아마 저널리스트 같은 직업으로 기억하고, 그리고 사만다는 뭐 어디 씨이오였던 걸로 기억을 해. 뭐 쇼핑 회사였나? 약간, 약간 뭐 이렇게 경영자 같은 거였고, 거기 뭐 변호사도 나오고 아니면 뭐 전업주부도 한 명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뭐 지금 와서는 뭐 어떤 내용인지 나도 다 까먹었는데, 근데 거기서 하나 확실한 거는 사만다라는 여자가 진짜 그 문란 그 자체 문란 퀸이었거든. 오만 데서 다 하고 다, 다 따먹고 다 받고 다니고 그러는데, 나는 근데 그 당시에 사만다를 봤을 때도 그게 뭐 그렇게 싫지는 않았어. 그 캐릭터 자체가. 뭐 캐릭터를 잘 살린 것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이, 이런 것들을 항상 그런 뭔가 아지매들이 외치는 거 있잖아. 뭐 양성평등이라더니 그런 것들을, 그런 것들을 가장 잘 이해하고 좀 이제 잘 하고 있다는 느낌? 그러니까 내가 나는, 나는 항상 말하는 게 나는 뭐 꼴맞추적이고 보수적인 부분이 있긴 하지만 지금 와서 세상이 변하고 있잖아. 세상이 변하고 있는데 통상적으로 권리와 의무는 같이 붙어가게 돼 있거든. 근데 지금 내가 왜 한국이 자꾸 우민화를 시키고 있냐고 말하냐면 그걸 떼어놓고 보게 되잖아. 그래서 내가 불리한 건 차별이고, 어, 내가 유리할 땐 차이고, 이런 걸 이제 교묘하게 이용해 먹는데, 근데 그런 관점에서 사만다라는 여자는 굉장히 정직했거든. 되게 정직했단 말이야. 일도 열심히 하고. 그러니까 지금 와서도 보면 나는 그런 사만다 같은 여자가 오히려 많아져야 된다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 여자로서도 굉장히 다양한 인생이 있을 수 있잖아. 사람의 인생은 굉장히 다양한 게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가운데서 그냥 연애 권력만 개같이 휘둘리, 휘둘리면서 진짜 오만 년 남자 다 잡아때리고 다니면서 그러면서 이렇게 <laughs> 당당하게 가는 그런 사만다의 모습은 나는 그게 그래도 오히려 더 매력 있게 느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지금 대한민국에 오히려 더 많아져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다들 그 얘기 하잖아. 돈 있으면 결혼 안 한다 하고 뭐 얘기하는데 결국엔 다들 아가리 비혼이잖아. 그게 결국에는 굉장히 의존적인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모습들을 봤을 때 어떻게 보면 사만다 같은 여자가 대한민국에 많아진다면 대한민국 내가 늘상 말하는 그런 결혼제도 같은 게 근간부터 변해야 된다고 얘기하잖아.
이런 게 이루어졌을 건데, 근데 그게 왜 안 될까라고 얘기하면 아까 말한 것처럼 어 약에 살긴 좋지만 응 책임은 네가 지고 약간 <laughs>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것들, 이런 이중적인 잣대를 가지고 있는 이상 이거는 절대로 변할 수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문득 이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 저는 뭐 항상 얘기를 하지만 어 여자들이 오히려 당당하고 강해지고 그러면 나는 문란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 그리고 그런 것들이 절대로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 여자들이 문란해져야지, 당당하게 문란해져야지 여러분이랑 내가 죽기 전까지 한 번이라도 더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laughs> 그치? 근데 문제는 나는 이렇게까지 강한 여자를 아직까지 내 주변에서 본 적이 아 있다. 내가 옛날에 만났던 나이 많은 누나는 그랬어. 그래서 오히려 결혼을 한번 다녀온 여자들은 이 부분에 더 되게 강한 것들을 가지고 있다는 걸 좀 많이 느끼거든. 근데 뭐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보면 내가 느끼기엔 항상 그런 뭔가 아가리 비용 같은 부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 부분이 조금 아쉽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튼 뭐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 나이 한 살당 연봉이 얼마가 더 많아야 된다? 팔백오십만 원. <laughs> 그래야지 동일한 가치를 지닐 수 있다는 결과가 나온 이 이야기로 오늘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여튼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 다음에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야옹.